눈도 깜짝 안 한다.
차가운 강철과 목표물. 충분. 도망갈 길이 막혀버렸네.
아, 근데 이거 킨드가 한번 왔다 가서 좀 약간 손해 좀 봤는데.
규칙에 얽매이지 마. 그런 건
킨드가 여기 쪽에 있거든? 근데 아무무라서 좀 안 좋네.
블러.
킨드가 또 top을 올 가능성이 좀 없지 않아 있어 보이는데.
낡아 빠진 방식은 안 통한다고.
아칼리 한타 포지션이요? 그거
언제나처럼. 난 혼자다. 그 편은 모두
나이스 나이스. 이러면 정글 좀 약간 아무무 성장할 시간 좀 벌었다. Nice. Top에 두 번 하는데 두 번 다 갱킹 실패했어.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진!
적을 처치했습니다.
확고한 의지로 돌격!
내 인생의 주인은 바로 나야. 누구도 뭐라 할 수 없지.
전진!
날 막겠다고? 뭐, 용기는 가상하네.
눈도 깜짝 안 한다. 돌격! 버티어라!
네 목숨
이거 방금 와 진짜 이거 상황 판단 빠르게 해서 다행이다. 잡았기 때문에 좀 이득 봤어요. 이거 점화하고 플래시. 지금 스코어가 3대1? 괜찮네. 피즈 1kill, 칼리스타 1kill. 나쁘지 않구만.
바보가 아니라 난 이런 상황이 좋은
가렌 상대로 티아맛 가면 안 돼요. 보호대를 까야 돼요. 되게 아파가지고. 어?
아니야.
탱탱 가네 이거? 이러면은 좀 할만하죠. 가렌이 탱탱 간다는 건 쉬워. 가렌이 탱탱 가서 다행이다. 이거 딜탱 갔으면 되게 힘들었는데 이거 점화라서 오히려 좋아. 레전드. 야, 이거 top 안 와도 될 것 같은데 아무. 괜히 동선 보여줄 필요 없을 것 같아.
바보가 아니라면 겁 좀 먹었을걸.
레전드. 일단 잡았고. 나 레드 있다. 레드 있으면 잡을만해. 평타 Q. 천천히 한번 천천히. 상대방 플래시 있고. 까비. 이거 두 번 까서 그런지 단단하네. 두 번 잘 깐 것 같은데 이 친구? 이거 다이브 할 만한 가치가 있는데 이거? 아무가 없네. 다이브 하고 싶은데. 아, 다이브 하고 싶은데 너무. 뭐야, 라인 어디 갔어?
강해졌을지.
티아멧은 풀템 전에 팔아요. 칼리로 레터 힘들죠. 아, 아깝인데?
사람은 어차피 죽잖아.
잡았네.
내가 좀
나이스다. 총검이 300원 나왔거든요. 300원 나오면 총검 나오고 난 뒤부터 좀 쉬운 가렌. 왜냐면 얘가 딜이 아니라서.
저들의 묘비명을 주문으로 읊어주지.
200원 200원 나왔죠. 한 웨이브만 더 먹고 가면 되겠다. 가렌이 Q 빠지면은 딱히 스킬이 없거든요. Q랑 E 빠지면. 그래서 그때 들어와도 상관이 없어. 레벨 12 찍었고 깔끔하게 라인 밀고 집 가서 이거 총검 가져오도록 합시다.
젊음과 실력. 지금 앞에서 인간의 눈은 생각뿐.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내가 생각했을 때 이거 존냐 먼저 하자.
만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 오, 뭐야. 뭐냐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블라디한테 궁을 쓰고 싶은데? 왜 이렇게 이속이 빨라 저거? Bottom 갈까?
약점 없는 사람은 그걸 말해.
어우, 나이스. 미드 봐줘야겠다 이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들어가자 이거.
자연
나이스. 야, 이거 bottom 애들이 너무 잘한다 그냥. 이거 억제기까지 밀고 용 가면 되겠는데? 이거 마간시 갈게요. 마간시 가고, 그리고 다음 템은 좀 고민 좀 해보고 이따 피마사.
뛰고 있습니다.
필연은 막을 수 없어.
이제 좀 어느 정도 세다. 뭐 바로 먹고 있어 우리? 아니, 뺏길 것 같은 건 기분 탓?
무기와 무술로 깔끔한 몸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오우, 쩐다.
학살 중입니다.
아니, 샤코가 정글이 아니었네 생각해보니까. 킨드잖아. 킨드 집에 있는데?
학살 중입니다.
아, 뭐야.
살려보내지 않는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일로 와.
복수는 화끈해야지.
바로 여기다가 텔 타고 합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뭐야? Nice nice 평타 nice. 게임 그냥 깔끔하게 끝났네.
파괴했습니다.
GG. 모든 전라인이 이겼어 이 게임 이거.
파괴했습니다.
그래서 게임이 이렇게 쉽게 끝난 것 같아. GG. 자, 여러분들 유튜브 맛나는꼬꼬 한 번씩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